그래서 우리가 hello everyone 정상
그 멘탈이 약해요.
우리 아버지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랬어요.
겉으로는 센 척하는데.
아버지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나라와 민중을 위해서.
오해가 싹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
여러분, 형제 자매님, 형제님, 자매님, Mama and Papa,
오,
아버지하고는 뭐 불편함은 없나 보네.
ladies gentlemen, we are the world's one's life.
그래도. 뭐라고 말할 수 생각해보셨어요?
지금 한 통이 된 거야. 하나가 된 거야.
어떻게 말을 꺼내실 건지.
한 무대야. 인생 무대가.
음, 오늘은 일단은 그 너의 이제 심경은 어떻고, 그리고 언니에 대한 그 너의 지금 상- 현재 생각은 어떤지 좀 들어보고, 그 다음에
네가 어디에 있든 저기 있든 여기 있든 동서남북 남녀노소 무대가 하나가 돼버린 거야. 있는 자리 있는 모습 그대로 그래서 왜냐하면 라이트 카메라도 뭐 지금 판을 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 영상으로 지금
솔직히 한번 들어봐야지.
셋이 만나도 좋고 언니랑 둘이서도 한번 얘기 좀 길게 나누면서 얘- 만나볼래?
만나지만 영상시대 아닙니까? 방송시대고 이런데 에스엔에스가 그래서 에이아이 뭐 이런 게 다 우리를 네트워크로 이렇게 하나로 맹글어버리는, 묶어버리는 거예요.
한번 제안을 해보려고. 자연스럽게 그냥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, 아, 제가 이렇게 딸한테 말을 잘 못해서.
율동하면은 똑같이 그냥 각양각색 각자 도생의 자기 개인의 뭐 이런 게 있는데 개성이 없어.
왜 딸이 어렵나?
개성이거든. 그래 봐. 그래도 우리지만 개성이 개인의 문, 다 개인이라는 거지. 개인, 개인, 개인. 개인 알아요?
오늘 어떤 일로 오셨어요?
모르잖아.
아, 아빠가 밥 먹자고 해가지고 지금 회사 일 끝나자마자 바로 왔어요.
뭐, 뭐 하면 뭐 의심구름, 범죄자 취급하고 다 강도 판을 치고 막 사기, 강도 뭐 하니까 전부 다 그렇게 맹글어 버려. 다가 아니요. 일부 극히 미꾸라지 한 서너 마리 이게 전체를 다
아이고, 아유,
어.
주도를 해버리잖아.
아, 우리 딸바보.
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No way. <laughs> 그리고 우리가 눈에 보는 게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림도 볼 줄 알아야 된다.
배고픈데.
어, 그래, 음식부터 먼저 시킬까 그러면?
음, 굿스멜로 아침에 빵 냄새, 고구마 냄새, 과일 냄새 한개 취해가지고.
여기는 또 이걸로 하더라고. 이걸 큐알코드로 찍어서 메뉴.
음, 근데
어,
너 이거 할 줄 알아?
중요한 거는 우리 이런 게 다가 아니에요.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사람이. 사람이 우리가 사람이요.
그렇게 하면 나와?
한 사람, 한 사람,
봐봐.
아, 너, 너가 먹고 싶은 거 두 개 시키면 되겠다.
사람이요.
두 개?
또 그 옆에 숲을 이루고 살고 있다.
응, 나눠 먹으면.
우리가 한 사람 개인이지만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숲을 봐야 된다는 말이죠.
야, 어색하다, 어색하다.
숲.
아빠랑 딸이 좀
숲을 이루고 우리가
그렇지. 그러니까 어떤 말부터 시작할까 이렇게 생각하니까.
그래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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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 들고 뭐, 지금 뽑혀버리고 하늘나라 가는 사람
아, 덥다.
너는 이렇게
있죠.
근데 온열병으로 지금 많이 가셨어요.
그 남자친구 수영이 만나면 데이트하면 음식을 시킬 거 아니야.
생각보다. 그리고 막
어.
그러면 누구 위주로 시켜?
우리도 지금 열이, 머리 열이 식지를 않아.
나? 내 위주로 돌아가긴 하던데.
내가 하루에 또 많이는 안 먹지만
그냥 좋은 것 같아.
수영이가 착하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먹지. 근데 옛날에는 생맥주를 먹었던 것 같아.
아니 근데 수영이 머리 내가 보여줬나?
치맥, 치맥이 완전 띵호야.
진짜 잘 예쁘지 머리. 그렇게 하고 다녀.
그리고 여러분들은 퇴근하고 뭐 또
아 물론 지금 같은 스타일인데.
내가 진짜 아 사람은 남자는 진짜
삼삼오오 모여가지고
머리
정말 머리빨 있나 참 잘 만나는구나 진짜.
생맥이나 뭐 이런 거 치맥이나 뭐 하면
외모 외모를 보는구나 확실히.
밤에 또 아유 밤이 돼도 이거는 열기가 식질 않네.
아 근데 솔직히 외, 외모 안 보는 사람이 있냐?
소나기가 좀 들이붓고 났어야 지금 조금 주춤한데
아니
사람인데.
그래도 지금 사십 도 사십일 도 막
저기 어? 장 작가 언니도 정윤 언니도 장 작가 언니도 정윤 언니도 처음에 나한테 데, 연애할 때는 외모 안 본다 그랬어.
에어컨을 켜놓고 있어. 그런데 머리는 지금 막 이게 안 돼, 해결이 안 되는 거야. 온열 환자야. 그래서 우리도
갑자기 언니 얘기를.
장 작가 언니도 정윤 언니도 처음에 나한테 데, 연애할 때는 외모 안 본다 그랬어.
<laughs> 그러니까 티비에 보니까 그래서 뉴스를 자꾸 봐야 돼요. 필수 뉴스.
아, 훅 들어왔어 지금 갑자기.
유튜브만 막 때리지 말고 <laughs> 뉴스를 꼭 봐야 돼.
아니 그래서 뭐 그 언니랑은 요즘에 어떻게 통화 좀 해?
연합뉴스 이런 거. 주요 뉴스. 오늘의 뉴스. 아,
했어?
아니 그냥 카톡만.
골치가 아파요. 지끈지끈.
아, 카톡은 했네
메신저
그래도 다행이다.
그래도.
우리가 바라보는 이 세상, 하나님도 만나고 세상도 만나고 사람도 만나고 마귀씨도 만나고.
밥은 언제 나오지?
근데 결국 우리가 다 사람, 사람 대 사람인데 참 사람이 없다.
언제 나오겠지.
아빠가 얘기를 좀 이렇게 이어가지를 못하네.
아니요. 사람이 아니 사람이 없어요. 다 사람인데? 다 사람이 아니라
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
귀신도 있고요. 마귀도 있고요. 우리가 조심해야 돼. 늘, 늘 매 순간 타이밍이랑 우리 앞에 오는 이거를 온전히 우리가 주님께 맡기고 갈 때는 그것이 이제 더 멋진 계속 더 멋진 온누리가 된다. 더 멋진 온누리 여 드리면 비전 비전 따라서.
그래서 그 방송 나간 뒤에.